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이 말씀은 창세기 1장 28절의 내용입니다. 여기서 축복하셨다는 말은 히브리어로 바라크라고 합니다. 이 단어는 단순히 잘 되기를 바란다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과 능력이 흘러들어가도록 하셨다는 의미입니다. 즉, 인간이 스스로 복을 만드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생명과 목적을 받는 존재라는 뜻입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말씀도 단순히 아이를 많이 낳으라는 명령이 아닙니다. 생육이라는 히브리어 바라는 열매 맺다, 풍성하게 되다라는 뜻이고 번성하라의 히브리어 라바는 확장되다, 늘어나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단지 숫자의 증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존재로서 하나님의 생명을 세상에 드러내라는 명령입니다. 또한 땅을 정복하라는 말의 히브리어는 카바쉬입니다. 이 단어는 폭력적 지배가 아니라 질서를 세우고 혼돈을 다스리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라는 의미입니다. 즉, 인간은 파괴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보존하고 관리하는 청지기로 부름받은 것입니다. 다스리라는 말은 히브리어 라다로, 이 말은 권위적으로 억압하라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방식처럼 사랑과 공의로 돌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왕 같은 통치권을 주셨지만 그것은 하나님을 닮은 사랑의 통치로 행사되어야 합니다. 결국 이 말씀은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이유를 알려줍니다. 우리는 단지 생물학적으로 번성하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로서 그분의 사랑과 생명을 세상에 흘려보내기 위해 존재합니다. 그러나 죄로 인해 인간은 이 복된 사명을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 대신 자신이 주인이 되어 세상을 지배하려 했고 그 결과 땅은 저주받고 관계는 깨어졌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잃어버린 복을 회복하시기 위해 참된 하나님의 형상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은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십자가에서 피 흘리심으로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시키셨습니다. 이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다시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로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다시 생육하고 번성하며 복음으로 세상을 정복하고 사랑으로 세상을 다스리는 사명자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1장 28절은 단순한 인류의 시작이 아니라 복음의 시작, 즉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될 하나님의 나라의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안에서 생육하고 번성하라. 내 사랑으로 세상을 다스리라. 내 복음으로 이 땅을 채우라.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이 말씀은 창세기 1장 28절의 내용입니다. 여기서 축복하셨다는 말은 히브리어로 바라크라고 합니다. 이 단어는 단순히 잘 되기를 바란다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과 능력이 흘러들어가도록 하셨다는 의미입니다.
즉, 인간이 스스로 복을 만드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생명과 목적을 받는 존재라는 뜻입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말씀도 단순히 아이를 많이 낳으라는 명령이 아닙니다. 생육이라는 히브리어 바라는 열매 맺다, 풍성하게 되다라는 뜻이고 번성하라의 히브리어 라바는 확장되다, 늘어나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단지 숫자의 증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존재로서 하나님의 생명을 세상에 드러내라는 명령입니다. 또한 땅을 정복하라는 말의 히브리어는 카바쉬입니다. 이 단어는 폭력적 지배가 아니라 질서를 세우고 혼돈을 다스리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라는 의미입니다. 즉, 인간은 파괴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보존하고 관리하는 청지기로 부름받은 것입니다. 다스리라는 말은 히브리어 라다로, 이 말은 권위적으로 억압하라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방식처럼 사랑과 공의로 돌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왕 같은 통치권을 주셨지만 그것은 하나님을 닮은 사랑의 통치로 행사되어야 합니다. 결국 이 말씀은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이유를 알려줍니다. 우리는 단지 생물학적으로 번성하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로서 그분의 사랑과 생명을 세상에 흘려보내기 위해 존재합니다. 그러나 죄로 인해 인간은 이 복된 사명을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 대신 자신이 주인이 되어 세상을 지배하려 했고 그 결과 땅은 저주받고 관계는 깨어졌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잃어버린 복을 회복하시기 위해 참된 하나님의 형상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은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십자가에서 피 흘리심으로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시키셨습니다. 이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다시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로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다시 생육하고 번성하며 복음으로 세상을 정복하고 사랑으로 세상을 다스리는 사명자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1장 28절은 단순한 인류의 시작이 아니라 복음의 시작, 즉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될 하나님의 나라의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안에서 생육하고 번성하라. 내 사랑으로 세상을 다스리라. 내 복음으로 이 땅을